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트입니다. 기독교와 유대교가 대체로 정치 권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며 가르쳐 왔을까요? 창조주 하나님은 세상에 혼돈이 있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의 창조 사역이 혼돈과 흑암을 물리치는 모습이었던 것처럼 온 우주 안에 그가 세우신 질서가 잡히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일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의 질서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자면 하나님은 여전히 인간이 만든 온갖 시스템, 정부 구조, 법과 제도들이 그대로 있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신앙과 우리의 일생 동안의 과업은 절대로 분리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식물과 각종 농산물이 인간의 관리를 받으며 작동하도록 하셨죠. 온 우주에 내재된 각종 재료들은 모두 의미가 있고 인간이 가진 놀라운 창조성으로 날마다 새로운 질서들을 발견하는 것 역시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어쨌든 이 세상은 인간이 다스리고 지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죠. 그 권력 구조들에 대한 하나님의 소망과 계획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입니까? 실상 권력이라는 것 자체에 하나님에 대한 반역의 유혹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인간에게 허락된 그 권력을 바르게 사용하지 못하고 남용하게 될 유혹에 굉장히 쉽게 빠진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도대체 권력과 제도에 대한 하나님의 소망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렇게 말해주어야 합니다. 만약 누군가가 창조세계 청지기, 곧 권력을 가진 자가 되려고 한다면 그 사람은 그 권력을 자기의 이익을 위해 사용하려는 유혹을 뿌리치고 이타적인 삶을 향해 나아가라고 도전하는 것과 똑같다라고 말입니다. 이 소망에 대해 가장 분명하게 보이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서였습니다. 그분은 온 우주의 왕이셨지만 이 땅의 통치자들의 권력 이행 방식과는 완전히 달랐죠. 그는 자기 유익을 위해서는 빵 한 조각조차 얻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안위를 위해서, 명예를 위해서는 움직일 생각이 전혀 없었던 것처럼 십자가 위에서의 지독한 수치와 경멸을 그는 힘으로 무찌르려 하지도 않으셨죠. 그리스도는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이들을 위해 오히려 저들의 무지를 용서해달라고 아버지께 요청을 합니다. 그가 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여전히 모르는 자들을 위해서 그분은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셨죠. 그게 하나님께서 인간이 참으로 이행하기를 소망하는 권력의 참 모습입니다. 섬김을 받는 게 아니라 참되게 섬기는 것. 그렇기 때문에 권력을 향해 진리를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반드시 시행해야 되는 중요한 과업의 일부인 것입니다. 즉 모든 영역의 권력자들에게 그들이 이타적 청지기직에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상기시켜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그것을 두려움 없이 겸손하게 지적하는 법을 배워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지 좌파인가 우파인가를 나누는 진영 논리에 귀속된 채로라면 이 일 역시 실패로 끝나고 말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논리에는 진리가 쉽게 왜곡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회는 주로 유명하고 주류를 이루는 자들의 편이 되기 쉽고 기득권을 유지하는 경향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인간의 이기성과 악한 본성의 자연스러운 귀결이기 때문이죠. 동시에 이를 방치하는 한 음지에서 고통과 소외를 당하는 이들은 점점 더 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부패와 무능이 수많은 아이들을 바다에 침몰시켰던 것처럼 결국 권력은 이를 조율하는 데에 더없이 탁월해져야만 합니다. 수치와 무능과 모멸의 국가의 모습으로 남아있지 않도록 온전히 변화되어 갈 수 있도록 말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지 성장을 위해 희생을 당연히 여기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약육강식의 세상 가운데서 약자를 보호하고 그들을 귀히 여기는 나라가 되도록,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나라가 되도록, 아이들이 세상 속에서 희망을 보고 참된 꿈을 꾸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권력은 더없이 이타적으로 십자가를 지는 결정을 해야만 한다고 말이죠. 만약 이 땅의 권력자가 의와 자비의 행위를 베푼다면 그것은 현재의 시간 속에서 마침내 나타날 희망을 예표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비록 그런 모든 일들은 늘 부분적이고 언제나 어떤 문제들 안에 있겠지만 그럼에도 성도들은 그들을 향해서 진실되게 정의를 향해 나아가라고 또 그 희망을 예표하라고 요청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요청을 할까요? 사회 대부분을 구성하는 예수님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성경을 들이밀고 복음서를 이야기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말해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또 폐쇄적인 기독교 근본주의적 발언 역시도 문제를 어렵게 만들 뿐이겠죠. 어차피 거기에는 대화 창구가 없을 테니까요. 하지만 적어도 교회가 예수님이 하실 것이라 생각하는 말들을 교회만의 언어가 아닌 더 넓은 세상의 언어와 기독교 안에서만 통용되는 논리가 아닌 더 넓은 세상의 논리정연한 주장들로 표현해낼 수만 있다면 그런 일은 얼마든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투표라고 하는 민주주의 대표적 권력으로도 이 일에 참여할 수 있겠죠. 그러나 권력 획득 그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도 우리는 항상 예의주시하며 우리의 역할을 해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회복되는 것이 무엇인가를 날마다 확인하고 묵상하며 정치적 진영 논리의 거짓과 오류들에 대해서는 그것을 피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번뜩이듯 드러나는 세상이 되도록 지혜의 언어와 그리고 또 공공의 선을 추구하는 섬김의 삶을 추구하며 그 역할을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세계를 떠난 적 없는 하나님의 본질에 맞추어 우리가 살아가려면 우리에게는 이런 정치적 비전이 필요합니다. 이 하나님과 일하는 것은 결코 단조롭지도 않고 지루하지도 않을 거예요. 오히려 항상 복잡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고통스러운 고민들은 이 땅에서 또 하나님 나라 안에서 여전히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